자, 오늘은 다롱이 노즈워크 하는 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우리 다롱이는 요 간식, 요거 칫솔 간식인데 이거 잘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노즈워크 해주면은 정말 재밌게 잘 먹거든요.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시죠. 노즈워크 하러. 노즈워크 하러 가자. 다롱아 이리 와. 가자. 이쪽으로 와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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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<laughs> 자, 엄마가 지금 준비 중이네. 노즈워크. <laughs> 어휴, 이렇게 잘게 잘라가지고 여기 이게 노즈워크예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숨겨 놓는 거죠. 그러면 막 코로 킁킁킁 거리면서 막 그냥 막 발로 헤치고 그러면서 찾아 먹어요. 또 이 간식 주면은 안 먹고 막 노즈워크 해달라고, 에? 노즈워크 해달라고 막 발로 막 긁어대요. 막 자기 그냥 간식 안 먹고 노즈워크로 해, 놀면서 먹는다고 <laughs> 그래요. 자, 다롱아, 아우 기다리는 거예요. 어, 다롱이 기다리고 있어요. 음, 다롱아 기다려. 다 됐어요? 다 됐대. 다롱 다 됐대. 아이고 아이고, 잠깐만요. 이게 이따가 다롱이 괴롭히면은 되게 재밌어요. 한번 보여줄게요. 다롱, 아빠도 한번 먹을 거야. 어? 아빠도 할 거야. 다롱, 다롱, 아빠도 도와줄게. 이리 와. 어이구, 어이구. 아빠도 도와줄게. 아빠도 먹어야지. 아빠도 먹어야지. 이거 아빠 먹을까? 다롱아. 어, 이거 맛있는 거 여기 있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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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다롱아, 도와줄게. 이거, 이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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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거 도와줄게. 어머, 어머, 무서워라. 아이고, 무서워라. 어우, 다롱이 너무 무서워. 와, 다롱아, 해, 뭐, 마, 해. 아빠 안, 안 도와줄게. 다롱이가 해. 다롱이가 해.
아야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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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무서워라. 다롱이 무서워서 건들지도 못하겠네. 어휴. 따롱아. 어휴. 아야야. 아파. 이놈 새끼야. 아이고. 아유. 아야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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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야. <laughs> 아, 무서워 너무 다롱아. 무서워 죽겠네 아빠 그냥. 아유. 어휴. 잘 갔다 와.
응, 알았어.
빨리 가래.
응?
다롱이가 빨리 가래. 방해하지 말고.
무소리 아빠가 이렇게. 안 맞는 것 같아.
두더지야? 다, 다롱이 두더지야? 두더지? 에이, 에이, 나쁜 놈아. 아빠도 먹을 거야. 아빠도 먹을 거야. 아빠도 먹을 거야. 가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 그냥. 아야야야, 아야야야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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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야야, 아야, 아야야. 너 해, 너, 너 해, 너, 너. 두더지가 따로 없구만. 응? 다롱이 두더지가 따로 없어.
요즘 따라 정말 이상해. 나도 모르는 새 선명하게 새겨져 버린 너와 나의 일상, 날 위해 펼쳐진 선물. 우리 같이 걸어볼까? 어렵겠지만 잊지 못할 사실을 말해줄게. 너도 모르는 너의 모습들과 많은 비밀로 가득 찬 입가에 머금은 웃음들도 가슴에 담아 뻔하디 뻔한 대답들로 난 아프지 않게 널 감싸고 손잡아줄 거야. 특별한 모든 게 베러 더 가까이 기대어 네 볼에 입 맞춰줄 거야. 매일이 꿈처럼 다가와줄 거야. 워어, 영원히 너에게 선물을 줄 거야. 에이. 우리 같이 걸어볼까? 꽤 오랫동안 써내려간 비밀을 속삭일래. 아무도 모르는 우리만의 비밀로 하루하루 피어난 햇살을 닮은 너의 미소도 가슴에 담아 뻔하디 뻔한 대답들로 난 아프지 않게 널 감싸고 손잡아줄 거야. 특별한 모든 게 베러 더 가까이 기대어 네 볼에 입 맞춰줄게. 좋아해 솔직해질게. 숨길 수 없는 이 맘이 서툴기 많은 감정이 매일 새로운 요즘이 벅차올라 너만 있으면 꿈일까 기적인 걸까? 그냥 난 너를 사랑해. 가슴에 담아 뻔하디 뻔한 대답들로 난 아프지 않게 널 감싸고 손잡아줄 거야. 가슴에 담아 뻔하디 뻔한 대답들로 난 아프지 않게 널 감싸고 손잡아줄 거야. 특별한 모든 게 베러 더 가까이 기대어 네 볼에 입 맞춰줄 거야. 매일이 꿈처럼 다가와줄 거야. 워어, 영원히 너에게 선물을 줄 거야. 에이.
아, 맞아. 모코플. 모코플에 모코플. 모코플 하는 거 맞아. 아, 모코플이 없는데? 아, 씨, 어떡하지? 사야 되는데. 모코플 하나 사야 되는데. 내가 맞춰보고.